이게 있어요. 오늘 저녁은 김밥 만들어 볼 거예요. 김밥 재료가 많지는 않은데 그냥 있는 걸로 해서 만들 거거든요. 제가 이 멸치는 <laughs> LA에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. 먹다 남은 거. 그래서 멸치 볶아서 멸치김밥 하나 하고, 그리고 스팸이 있어서 스팸김밥이랑 떡볶이도 있는데 떡볶이도 할까 말까 그건 한번 김밥 하는 거 보고 해볼게요. 일단 레시피에 있는 대로 할 건데 여기 보면은 간장 3 tablespoon, 올리고당 또 3스푼, 둘, 셋, 물 하나, 둘, 맛술은 2스푼. 마늘은 제가 이게 있어요. 마늘 반 스푼. 소스 이렇게 해서 미리 만들어 놓고 멸치 볶을 때 그냥 부어 넣으면 되나 봐요. 예전에 한번 볶아봤는데 할 때마다, 자주 하는 게 아니라서 할 때마다 이렇게 레시피에 의지를 한답니다. 아무것도 두르지 않는 팬에 볶으라 그래서 스팸. 여기가 싸지 않네.
그것도 많이 먹지.
아니, 차이가 많이 나던데?
짜잔! 이 친구도 <coughs> 밥 달라고 왔어요. 테리 배고파요? 배고파서 왔어, 애기? <laughs> 스팸, 당근, 계란, 할라피뇨, 멸치, 그 다음에 이걸로 이제 김밥 만들 거예요. 이쁘게 될지 모르겠어. 그냥 하는 거지 뭐. 김밥 두 번째 싸보는 건데 참기름 발라줄게요. 테리 너 코 잘려? 참기름 너무 많이 발랐나? 되게. 말해줘 say it back, oh say it ditto. 짠! 스팸 김밥이랑 뭐 스팸 멸치김밥, 여기 얘네들은 멸치김밥 이렇게 했고, 아직 세 줄이 더 남아있긴 한데 요렇게만 일단 잘라볼게요. 너무 이쁘죠?
고모부 가족에게 호언장담했는데요. 심지어 고가.
한번 섞어야 돼.
맛있다. 맛있는데?
괜찮아?
음.
그럼 지난해 8월이에요. 지난해 8월이었으니까 그렇게 면제받고 바로 또 다른 피해자들 찾아서 사기를 치기 시작한 거죠.
테리야. 벌써 저녁 시간이 다가왔는데 오늘은 저번에 울타리몰에서 샀던 이 양념대창을 먹을 거예요. 이 양념대창 지금 해동 밖에다가 지금 하루 정도 꺼내놔서 다 녹았어요. 해동됐어요. 그래서 이거 미리 초벌 조금 해놓고 있으려고요. 그리고 콩나물 무침도 한번 해볼 거예요. 파도 씻었고 남자친구가 파절이를 좋아해서 파절이를 할 거예요. 일단 파 뿌리를 자르고 파무침 부자. 이렇게 파채는 기계로 썰었고 파절이를 만들었고 양념은 이따 갈게요.
46살이나 19살부터 이제 혼자 살기 시작했는데 이제 서울에 이사를 나와서 혼자 살았거든요. 근데 그게 좀 힘들더라고요. 이렇게 2년 동안 지냈었는데 그런 그 때긴 한데 잘 다양하게 맞게 되죠. 근데 그 돈도 제가 정확히 기억 안 나지만 예를 들어.
중간 점검 보여드릴게요. 지금 계속 이거 돌리면서 확인해줘야 되거든요. 초벌하려고 그랬는데 거의 다 구워진 대창, 파절이 위에 고춧가루, 소금, 참기름만 넣은 거고요. 그다음에 콩나물은 그냥 아무렇게나 제가 한 거라서 레시피 없고, 양파는 이걸로 할 거예요. 양파 절임 소스.
스테인리스 하면 인덕션에 어쩔 수 없이.
뭐 달라고요? 밥도 먹고 간식도 먹고 나갔다 오고.
목걸이 꼭 하고 다녔어야 되고. 맞아.
맛있을까?
지금 위아래로 막
그럼.
내가 뭐.
뭐 쳐져 있겠죠? 그러면서 들어오면 늘리라 그러면 늘리고 뭐 하면 뭐 해야 돼. 그것 때문에 엄청 스트레스.
수영이는 여기 좀 가려주세요라는 말 한 번.